얘가 y는 x분의 일이고 y는 x분의 일. 지금 이 보라선이 평행이동시킨 거다. 여기 y는 x 빼기 사분의 일 플러스 이, y는 x 빼기 사분의 일 플러스 이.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면 여기 보면 원래는 점근선이 x는 영하고 y는 영이었잖아. y는 x분의 일이. 근데 얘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요 x는 사, x는 영이라는 점근선이 어디로 간다 봐봐. 이렇게 x는 사로 바뀌었지. x는 영이, x는 영이라는 점근선이 x는 사로 바뀌고, 그 다음에 y는 영이라는 점근선이 얘한테 바뀌던 y는 영이라는 점근선이 여기 보면은 쫙 y는 이로 바뀌었지. 그러면 유리함수의 평행이동은 식을 봐도 알 수 있지만 점근선만 봐도 어떻게 평행이동 됐는지 알 수 있어. x는 영이 x는 사가 됐다는 얘기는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고, y는 영이 y는 이가 됐다는 얘기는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니까. 그치? 그래서 유리함수의 평행이동은 점근선을 갖고 할 거야. 그리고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는 관계에 있으려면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K값이 같아야 된다 그랬으니까 K값이 같다까지 해가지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내 리모컨 어디 갔니? 어. 유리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의 문제. 얘는 점근선을 관찰한다. 점근선. 함수 y는 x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칠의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됐다. 그러면 요거의 점근선을 갖고 얘의 점근선을 가지고 먼저 점근선, 얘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랑 그다음에 y는 b지. 근데 이게 평행이동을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얘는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이 됐지. 그럼 마이너스 a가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점근선이 어떻게 변하냐면 x는 마이너스 a였는데 마이너스 a였는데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된 거야. 그게 영이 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a는 삼이다. 이렇게 맞춰주면 되고, 그 다음에 y는 b라는 점근선이 y는 b라는 점근선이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는 b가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 이 b가 이만큼 줄어들었는데 그게 영이 된 거고, 그래서 b는 이다. A 더하기 b는 오 해서 문제 풀어준다. 점근선을 관찰한다. 그 다음 이거는 이제 평행이동한 점근선을 맞추는 문제가 아니라 얘를 평행이동을 했더니 일 콤마 케이를 지난다. 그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만들고 이걸 대입해서 k를 구한다. 시작. Y는 마이너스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x가 x 플러스 이로 바뀌고 분의 육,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이니까 뒤에 빼기 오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가 일 콤마 케이를 지난다. k는 x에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칠. 완성. 그 다음 y는 x분의 삼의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거의 그래프와 똑같아졌다. 이것도 점근선을 가지고 먼저 확인을 해볼게. 얘 점근선은 x는 영하고 y는 영이고, 얘는 점근선이 x는 오하고 y는 이니까 x축으로 얼마큼 평행이동했냐면 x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맞지? 그래서 a는 오, y축으로 얼마큼 평행이동했냐면 y축으로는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래서 b는 이, 그래서 a 빼기 b는 삼이다. 점근선을 관찰하면 쉽다. 이, 이 문제는 평행이동에서 얘랑 겹쳐지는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이거는 k 값이 같은 애만 찾아내라 이렇게 얘기한 건데, 선생님이 예전에 얘기했지만 너 이거 k가 얼마라고? 아니야.
오분의 일.
어, k가 오분의 일이야. 오분의 일. 그래서 k가 오분의 일인 거를 다 찾아내야 돼. 근데 일반형에서 k 값을 구하려면 다 분리하는 수밖에 없어. 어, 공식을 외우긴 너무 복잡하니까. 그래서 기역부터 분리할 거야. 어. 기역. 기역은 분리할 필요가 없네. 기역은 왜냐면 얘는 지금 표준형이야. 기역은 y는 이렇게 된 표준형이니까 표준형인지 일반형인지 구분하는 거는 분자에 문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되는데, 얘는 분자에 문자가 없으니까 표준형이고, 얘는 k가 얘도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오분의 일. 기역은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 있고, 니은은 분리. 니은은 분리할 때 얘는 분모가 항이 한, 한 개니까 요렇게 요렇게 바로 분리하면 돼. 그래서 오엑스분의 일 뒤에 거부터 플러스 이, 오엑스분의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바로 분리하면 되고, 얘도 k가 이렇게 오분의 일이지? 오분의 일이니까 이것도 평행이동 할 수 있다. 디귿 분리, y는 오엑스 플러스 오인데 분자에 십이 있으니까 이 가로 열고 오엑스 플러스 오하고 십이에서 삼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는 오 가로 열고 x 더하기 일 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이가 돼 있는 거니까 얘는 k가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야. 그래서 얘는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는 애가 아니다. 그 다음 리을 y는 분모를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오로 바꿔주고, 이게 이제 정, 이게 정확한 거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오 분모랑 똑같이 쓰고, 분자에 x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고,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이가 되어 있으니까 뒤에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요거부터 쓸 거야. 요거부터 쓰면 선생님 바꿔볼게. 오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 요렇게 하면 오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 그지? 그 다음에 요쪽으로 하면 약분하고 플러스, 아, 마이너스 약분하고 마이너스 오분의 일, 요쪽으로 하면 요렇게 약분되고 마이너스 오분의 일. 그래서 얘도 k가 오분의 일인 애다. 그래서 리을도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다. k를 찾을 때는 분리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유리함수가 있는데 두 그래프와 x는 일, x는 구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들은 이 두 그래프를 그려내야 돼. 그려내야 되는데 얘를 잘 보면, 얘네 둘의 관계를 잘 보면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하고 이건 관계가 있어. 왜냐하면 지금 얘가 k가 얼마야? 근데 얘는 k가 이걸 바꿔서 써볼게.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일 곱하는 거야, 선생님이. x 마이너스 십, 여기 마이너스 십, 그지? 마이너스 십. K가 똑같지는 않아. 그래서 대칭이동까지 일어난 거거든? 대칭이동. 그래서 이거를 x축으로, 아, 일단 그려보자. 그리고, 그리고 얘기하지. 대칭이동이 일어난 건데, 얘는 점근선이 x는 영, x는 영하고 그 다음에 y는 일, y는 일하고 k가 양수니까, k가 양수니까 일 사분면 하고 삼 사분면에 그래프가 있는 게 y는 x분의 십 플러스 일이고, 얘는 점근선이 x는 십, x는 십이 됐지? x는 십, 뭐 x는 십이니까 이걸로 해볼까? x는 십, 뭐 이쯤에 x는 십, y는 마이너스 십, y는 마이너스 십, y는 마이너스 십. 아따 복잡하네요. 그리고 k가 음수니까 이 점근선 두 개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는 뭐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그려질 건데, 이 구가 뭔지를 쫙 보니까 구가 여기다. 찬혁아. 구. 얘의 x절편이 구다. 여기 구 집어넣으면은 일분의 십 빼기 십이니까 구, 영. 그러면 여기다. x는 구가 이거다. x는 구, 얘 x절편. x는 구. 그 다음에 x는 일. 여기 x는 일은 이건 상관없고, x는 일. 그럼 x는 일은 여기가 구고, x는 일은 뭐 이쯤에 이렇게 x는 일. 그럼 x는 일하고 x는 구하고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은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둘러싸인 여기 요렇게 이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이 넓이를 구할 건데, 얘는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요걸 잘라서 바꿔서 여기다 끼면 이렇게 들어갈 거야. 여기 여기 딱 들어갈 거야. 이게 왜 여기 딱 들어가냐면, 이게 딱 들어가는 이유, 이거를 만들 때, 얘를 만들 때 얘를 일단 얘를 y의 부호를 바꾸고, 다시 말해서 x축 대칭을 하면, 한번 y축 대칭을 할까? y축 대칭을 하면, 이걸 y축 대칭하면 좀 어렵지만 봐봐. 얘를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를 바꾸니까 마이너스 x분의 십, 다시 말하면 x분의 이렇게 되잖아. y축 대칭을 하고 y축 대칭을 하고 그 다음에 x축으로 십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십일만큼 평행이동한 거거든. 그러면 x축으로 십만큼, 여기가 x는 일, 여기는 x는 구잖아. 그러면 얘를 원래 처음에 우리가 그렸던 여기 이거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y축 대칭하면은 이렇게, y축 대칭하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그려지고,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바뀌지. 바뀌고 x축으로 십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점근선이 원래 X, 이거였으니까 이 점근선은 상관없고, 아이 그림을, 아 이거 이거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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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를 생각하지 말고 여기 여기를 딱 생각해 보면 이 점이 에프엑스한테 이 점이 일 콤마 십일이잖아. 일 콤마 십일. 일 콤마 십일인데 얘가 어디랑 똑같냐면 얘를 y축 대칭하면, 아유, y축 대칭하면 마이너스 일 콤마 십일이지. 이 점을 y축 대칭하면. 그리고 나서 x축으로 십만큼 평행이동하면 구가 되고 y축으로 마이너스 십일만큼 평행이동하면 구 콤마 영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 점이 구 콤마 영 여기랑 똑같단 말이야. 여기랑. 여기랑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구 집어넣으면 구분의 십구, 구분의 십구, 구분의 십구. 그럼 구분의 십구라는 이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도 구, 구, 구분의 십구라는 x축에 있는 점도 y축 대칭하고 마이너스 구, 구분의 십구, 그 다음에 x축으로 십만큼 평행이동하고 일, y축으로 마이너스 십일만큼 평행이동하면 마이너스 십일만큼 평행이동하면 구분의 십구 마이너스 구분의 구십구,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구십구에서 십구 빼면 팔십, 마이너스 구분의 팔십. 여기가 되는데 얘가 이거가 여기가 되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일 거예요. 여기 봐봐. 여기 일 집어넣으면 얘한테 일 집어넣으면 구분의 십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팔십. 그렇지. 그러니까 이 점은 여기랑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똑같은 거야. 그럼 얘를 끼워다가 여기다 붙이면 우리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만 구해주면 돼. 이 직사각형의 넓이만 구해주면 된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얼마였냐면 여기가, 여기, 여기가 얼마였냐면 아까 구해놨는데 구, 구분의 십구, 구, 구분의 십구, 여기가 구분의 십구. 그리고 여기가 얼마였냐면 여기, 여기가, 여기가 y좌표가 얼마였냐면 아까 구해놨는데 어디였지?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구분의 팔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니까 십일.
여기서 이거 빼면은 십일. 왜냐면 y축으로 마이너스 십일만큼 평행이동하기 때문에 여기는 십일이 돼야 돼. 십일. 그리고 여기 가로는 팔. 그래서 답이 팔십팔. 팔십팔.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된 관계에 있는 그래프는 그림을 그리고 삐져나온 걸 잘라서 끼워 넣으면 딱 들어가게 문제가 나온다. 어. 그 다음 점근선. 점근선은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표준형으로 바꾸지 않아도 이 그래프가 이 일을 지나고 지나는 건 맨 마지막에, 그리고 점근선이 이거일 때 그럼 점근선을 여기서 문자로 먼저 확인. x는 마이너스 c, y는 a. 근데 네가 이거다. 그러면 c가 일, a가 이. 그리고 얘를 업데이트하고 x 플러스 일, a가 이니까 이엑스 플러스 b, y 하고 지나가는 점을 마지막에 y가 일, x가 이니까 삼분의 사 플러스 b. 그럼 b는 마이너스 일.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해라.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이렇게. 그 다음 얘 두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a, b일 때, 그러면 점근선이 x는 마삼하고 y는 사니까 점근선의 교점은 마이너스 삼, 사. 그래서 b 빼기 a를 구하라. 칠. 오케이, 콜. 자, 그 다음 두 그래프의 점근선이 같을 때, 그러면 얘는 x는 이 점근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삼, 이거는 점근선 x는, 아유, 여기다 위에다 쓸게요. x는 마이너스 이분의 a, y는 이분의 b. 둘이 점근선이 같다. a는 마이너스 사, b는 마이너스 육. 그래서 둘이 곱하라 이십사. 그 다음 두 그래프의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십일 때 a 값을 구하시오. 둘 다 일반형이야. 점근선 x는 마이너스 a, y는 마이너스 일. 이것도 점근선 x는 이, y는 a. 이제 이것만 할 거야, 찬영아.
x는 이가, x는 이가 점근선이 이렇게 생겼다. x축, y축 안 그릴 거야. 왜냐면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근데 문제에서 양수 a, a가 양수를 했으니까 이 점근선은 x는 음수. 그럼 마이너스 a는 여기 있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a, x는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이쪽에 있고, 그다음에 y는 a는 y가 양수니까, a가 양수니까 y는 a가 이쪽에 있다면 y는 마이너스 일은 요거보다 밑에 있을 거다. 그럼 이 넓이가 이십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직사각형이, 요 길이는 여기서 이걸 빼면 길이가 나오죠. 그럼 이 플러스 a, 이 길이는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니까 a 플러스 일. 그래서 요거 두 개 곱하면 a 플러스 일 곱하기 a 플러스 이가 이십이다. 맞지? 그럼 오, 사, 이십이니까 a는 삼. 양수. 됐죠? 어, 점근선만 필요하니까 점근선만 그린 거야. 다 그리지 않고. 그 다음, 우리 공부했던 거 나왔네. 에프엑스가 있어. 그럼 요 안에 있는 거, 여기 절대값 에프엑스는 이걸 그리고 꺾어 올린다 그랬지? 그러면 얘는 정체가 뭐냐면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 이분의 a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꺾어 올린 거다. 어, 이제 이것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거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일 때 에프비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이제 이거 A, B 때문에 정확하게 그릴 수가 없으니까, A, B 때문에 정확하게 그릴 수가 없으니까 얘 그냥 모습만 생각해 볼게요. 이게 점근선이 이렇게 x는 육이 있고 생각만 하는 거야. y는 b가 이렇게 있는데, y는 b가 있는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요. 어? A가 양수라면 이제 가정하는 거야. A가 양수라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있을 것이고, A가 양수라면 제가 생각할 때 A가 양수라면 하고 가정하고 먼저 해볼게. 그럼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이분의 a만큼 평행이동을 한 다음에 꺾어 올린다고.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그러니까 a가 양수라면 마이너스 a만큼 이쪽으로 가겠지. 이쪽으로 간 다음에 y축으로 이분의 a만큼이니까 얘는 a가 양수라면 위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위로 올리겠지. 그런 다음에 x축 밑에 있는 걸 꺾어 올릴 건데, 꺾어 올리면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돼야 된대. 그러면 이게 꺾어 올렸을 때 생각해 봐봐, 찬혁이. 이게 꺾어 올렸을 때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 돼. 잠깐만, 이게 이렇게 꺾고 올라갔을 때 y축에 대해 대칭. 그러면 x축으로 얼마큼 평행이동 기본적으로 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육만큼 기본적으로 평행이동 해야 되지. 어, 그래서 a가 육이면 가능성이 있다. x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이동하고 그 다음에 y축으로 a가 육이라면 이게 y축으로 삼만큼이잖아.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해서 이 상태를 만들고 이 상태를 만들고 x축 밑에 있는 거 꺾어 올리면 y축 대칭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해서 유점근선을 만들려면 이 b가 마이너스 삼이면 되지 않겠어? 첫 번째 가정에서 다시. 그러면 얘가 점근선이 육, b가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삼, 그리고 a가 양수면 a가 육이니까 a가 양수면 뭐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텐데, 선생님 얘기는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해야 되잖아. 이거는 x 대신 x 플러스 a가 들어갔으니까. 그럼 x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점근선이 이 점근선이 일로 가니까 이게 이렇게 일단 옮겨지잖아. 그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이렇게 가니까 여기까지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이 상태에서 꺾어 올리면 y축 대칭이 안 되지. 이것, 이것도 올라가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 상태에서 꺾으면 y축 대칭이 안 되니까 얘를 y축으로 또 삼만큼 올려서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해서 얘를 이 상태로 만들고 절대값을, 절대값 에프엑스니까 얘를 꺾어 올리면 이렇게 돼서 y축 대칭 함수가 될 수 있지 않겠냐. 이 가정을 얘기를 한 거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어. 어.
어, 왼쪽 밑에 거는 대칭
어. 어? 왼쪽 이거, 요거? 요거?
Y축 대칭.
아, 이거 y축 대칭이 아니, y축 대칭이 아니고 저번 주에 선생님이랑 공부한 게 이거를 그리려면 에프엑스를 그리고 에프엑스를 그리고 x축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이렇게 꺾어 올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얘를 먼저 그리고 얘를 먼저 그리고 그러면 얘를 에프엑스가 저렇게 생기면 얘를 여차여차 평행이동해가지고 평행이동해서 이 상태로 만들고 x축 아래에 있는 게 이거잖아. 그럼 이거를 위로 꺾어 올려야 되니까 이걸 위로 꺾어 올려야 되니까 이게 꺾어 올라가면은 이렇게 얘는 어차피 위에 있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야. 그렇게 이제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지. 절대값 에프엑스는 x축 아래에 있는 것만 위로 꺾어 올려버리면 돼.
그렇게 되면 만들어진 그래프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의 모습이 되잖아. 이렇게 딱.
그럼 제가 혼자 대칭을 보는 거죠.
혼자 대칭이 되는 거지.
걔랑 대칭.
아니지. 이 함수의 그래프가 주, 주제가 얘가 이거의 그래프가 스스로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됐다. 이렇게. 그런 얘기인 거야. 둘이 y축 대칭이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가 y축 대칭이다가 아니라 지 스스로가 y축 대칭이 됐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하고 꺾어 올려야 y축 대칭이 되는지 자기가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 그러면 a가 양수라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그림이 있을 거고, 얘가 일단 x는 영으로 가야 되고 y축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요게 x축이 돼서 꺾어 올리면 y축 대칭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첫 번째 가정에서 답이 나온 경우야. 이건 딱 가정을 했는데, 그러면 일단은 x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이동하고, 어, a가 양수니까 된다 이거야, 이렇게. 그리고 y축으로 a가 육이면 삼만큼 평행이동해서 이게 x축이 돼야 되니까 b는 마삼일 거다. 이해 갔어? 이렇게 맞춰주고 나서 다 맞췄어. 그럼 a가 육이니까 에프엑스는, 그럼 음수일 때도 한번 해볼게, 이따가. a가 육이고 b가 마삼이면 된다. 그래서 에프비를 구해라. 에프비. b가 마삼이니까 에프비. 에프비는 에프 마삼을 구해라. 그럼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분의 육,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이렇게 하는 건데, 어? A가 음수면 이제 어떻게 되나 한번 더 해볼게. A가 음수면, 다시. 자, 여기서부터 점근선이 x는 육이고 y는 b인데, A가 음수면, A가 음수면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거다. 그지? 그래도 얘도 꺾어 올려서 y축 대칭이 되려면 x축으로 얘가 y축이 돼, 이게 y축이 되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b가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음수일 때는 안 되는 거지. 양수일 때만 가능하다.